금련산을 가고 오대산을 가고 좀 천천히 오는 건 질 빨리 가가 저
아, 소금산 아, <clears throat> 잔도길을 걷고 있, 있는데
한라산 갈 때는 야, 이게 예비 가면 뭐 시가 오면
아주 멋집니다. 종아리가 빵빵하게 됐지만 아주
다 다 발발이 앞에 내하고 서로 앞에 가려는데 우리 친구들이 느리는 기라.
좋습니다. 절벽 봐.
그렇지.
저쪽에서 저 아래 출렁다리를 건너왔는데 아까 어 되게 출렁거려. 그 밑에 절벽도 아주 기가 막힌데 저 아래 또 다리가 하나 있는데 저기까지 갈 계획입니다. 이쪽도 전망대가 이렇게 멋지게 돼 있고 여기가 하이라이트 절벽길을
역강이다.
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
어, 저쪽에 저거 나오고 하면 찍어보이소.
어, 바닥이 바닥이 다 보이게 이렇게 대놔가지고 스릴이 더 있네. 스릴이. 여기가 아, 낭떠러지에 길이 되어 있습니다.
야, 야, 회장님 뭐라 하냐? 네가 파스 바르고 소금은 <laughs> 껍데기는 그런다 그 소리야. 잘못 짚었구만.
여가 여가 껍딱만 사람이었어 여가.
거기 파스는
단체로 온 사람들이.
발라야지 안 아파. 그럼 남자 여자가 발라야 안 아파.
아니 이거 여러 가지 복잡하네.
그래, 나는 경순이가 발라주면 덜 아프겠는데.
내가 발라서 안 아픈
옛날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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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팔목 신 거 보고 뭐라 그래?
경순이는 팔에 힘 없어.
뭐가 오면은 동갑내기가 실감어주면 난다 그랬잖아.
진짜.
몸살 났을 거야 언니. 어제 못 적느라고 몸살 났어.
그러니까 아침에 그래 팔 아파 죽겠다고.
아플 거야.
뭐 앞에 평화네.
목 때문에 개고생했어.
여러 사람 위해서 고생.
이런 데를 누가 못하고. 아니, 지은, 지은이가 벌벌
영애? 수영해?
아니, 친구. 다른 친구. 영애. 영애랑 우리 모임을 하거든. 영애랑 팔월달에 오라고.
그거는 왜 안 하고?
아따. 다리 밑이, 발밑이 그냥 훤히 보이니까 더 스릴이 있는 것 같아. 저 아래로. 아이고. 멋진 풍경들이 펼쳐져 있네요. 이게 뭐야? 어이씨, 뭐야. 꽃이 아주 흐드러지게 폈네. 아, 등에 얼음물을 짊어졌더니 물병에 얼음 소리가 계속 나네. 이렇게 보면은 층층나무가 거기서 한 마리가 살아서, 남은 그루가 살아서 잘네. 안전을 위해서 철망으로 다 바위를 씌워놨고, 이야, 멋집니다. 저 멀리 출렁다리가 보이고
근데 아니, 근데 없어.
밑에 강물이 흘러가고.
여기?
응.
맞아.
없어. 뭐 저기 개인 뭐 농장이 있는가 뭐 해봤자 뭐 저기 아 저기 영천이 오라버니네도 뭐 안 되고.
거기 오늘 장어 먹는다면서?
어?
송선옥이?
선선은 아, 그 선선옥이 어디서?
자기 송선옥.
선옥이네?
어.
누구래?
몰라. 월요일 날 내일 내일 이순이가 장어 먹을 것을 사 킬로그램 시켰는데 어저께 갑자기 송선옥이 전화한 거야. 오 킬로그램만 해주라고.
아,
이순이께서 그리 갖다 주고 진영으로 나오라
저 밑에 또 전망대가 멋지게 만들어져 있네요.
근데 다시
희순이는 희순이
식구들끼리 먹겠다.
희순이는 아 참 저기 잘 그 다른 사람 잘 만나고 없어?
저 밑에는 되게 일부러 만들 리는 없는데 옛날 철도야. 옛날 철도. 지금도 다니나? 아마 안 다닐 것 같아. 옛날 철도. <clears throat> 와, 찝니다.
운동 미랑.